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미싱들을 수리하고 판매하고 있는 이런 사람이죠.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에서 보내주신 약 한 35년 된 싱거미싱, 브라질에서 생산된 이런 오래된 기계입니다. 이 기계가 바로 통주물이라는 거죠. 통주물이라는 거는 이 몸체 바디까지도 쇠로 되어 있는 거를 통주물이라는 겁니다. 보통 요즘 과대 홍보하는 회사에 몸체가 내부가 쇠로 되어 있다 그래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통주물이라고 많이 홍보하는데, 정말로 통주물이라는 기계는 이렇게 묵직하고 이 바디가 쇠로 되어 있는 이런 기계입니다. 이 35년 세월이 흘렀는데요. 이 기계는 제가 그동안에 이제 수리한 과정을 보면은 기어가 녹아서 파손되어 있거나 이런 기계들을 이제 많이 접했습니다. 근데 기어를 갖다가 해외에서 또 구입해서 갈아 넣는데 교체를 해준다 하더라도 또 다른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요 기계에 수리할 수 있는 확률은 약 한 85% 정도, 80% 정도, 요 정도밖에, 한 20%는 수리를 못하는 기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기계는 아주 특이하게 생겨서 반달이 요즘 북집이라 그러죠. 북집이 요즘 북집하고는 호환이 되지를 않습니다. 보통 이 기계의 90% 정도가 요 북집의 날개 부분이 잘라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북집 또한 아주 구형 북집을 또 사용하는 이런 기계가 되겠죠. 요 기계 이제 장시간 사용을 하지 않았던 기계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110 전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플러그가 맞지 않으면은 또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돼 있는 아주 오래된 기계인데요. 아주 특이한 구조로 돼 있는 이런 기계입니다. 다행히도 전원장치 이상 없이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물론 이 전구도 110절 전구인데요. 요새 전구하고 또 같이 호환이 되지 않는 아주 애매한 기계입니다. 그래서 고객님, 요거 수리를 부탁하신 부산 고객님한테도 수리할 수 있는 확률은 80% 정도, 20%는 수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하부를 보게 되면 이 기계의 이제 고장 원인이 북집의 손상이 조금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사포로 갈아서 조정을 했고, 요즘은 요 타이밍이라 그러죠. 미시를 끌어올리는 타이밍 벨트가 아직까지는 짱짱합니다. 그래서 이걸 조정을 해서 이걸 돌려가면서 조정을 해주면 되겠죠. 조정을 해서 지금 미시를 원활하게 잘 끌어올리게 이렇게 수리를 마친 이런 기계입니다. 커버는 이렇게 이쪽 커버를 먼저 잠그고 그 다음에 큰 커버를 잠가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나사로다가 돌려서 잠가주고 풀어주고 하는 이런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긴 나사로 조립을 해주고 하나, 둘, 셋 피스로 조립이 되어 있는 기계입니다. 예, 밑에 부분 둘, 셋, 넷, 다섯 군데를 조립해서 이제 커버를 잠가요. 다음에 반다리, 저 북집이죠. 요 북집 부분, 요 홈 파진 부분이 위로 가게 됩니다. 뒷면으로 가고, 요 북집 끼우기가 아주 까다로운 기계입니다. 잘못하시면 반대로 되고 조립을 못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 이런 기계죠. 북집을 고정시켜주는 나사가 요걸 돌려서 좌측으로 틀어주면서 북집을 빼내고요. 홈 파진 부분이 뒤로 가게, 그래서 이걸 조립을 하게 됩니다. 특이한 방법으로 침판을 고정시키게 되죠. 우측면에 커버 이런 식으로 잠궈주면 되고요. 다음에 이 기계를 분리할 때 이 부분을 빼내 줘야 되겠습니다. 뺄 때는 밀어서 꼽아주는, 홈 파진 부분이 위로 푸시 밀어주면서 이렇게 되게 돼요. 그 다음에 전면 커버라고 그러죠. 저걸 잠가주고 커버를 덮게 됩니다. 이런 방식. 브라질산이라서 그런지 볼트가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기계는 해외에서 구입하신 것보다는 아주 예전에 1970년대 미군 PX, 미군 부대 PX를 통해서 많이 구입해서, 미군들이 구입해서 한국에 보급하고 일을 했던 기계가 되겠습니다. 역시 바늘을 앞에서 뒤로 끼워주고 요즘 기계처럼 폴리를 돌려서 미시를 끌어올려 줍니다. 이 고장이 난 상태에서는 미시를 단 한 번에 못 끌어올리겠죠. 그 다음에 옷감을 넣어주고 노루발을 내리고 페달을 밟아줍니다. 110 전용 기계입니다. 그래서 트랜스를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후진 버튼이 되겠습니다. 오랜 세월 흐른 기계지만은 기어에 큰 손상이 없어서 무사히 수리가 잘 됐습니다. 지그재그 바늘이죠. 요새 지그재그 바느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돼서 나옵니다. 밑에 정상적이고요. 이 기계 페달을 분실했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해외에서 페달을 구입해야 되는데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못하거나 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폐기 처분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부품은 항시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저한테도 이런 이 기계의 부품을 구할 수 있냐고 문의 전화가 하루에도 여러 통 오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70년대 브라질에서 생산된 통주물의 싱거미싱, 수리를 모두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